결혼했더라고요.
그럼 봐야지.
아이고.
좋겠겠지.
이 빅 맨이 드리블 치고 코트를 넘어온다는 건 마치 예전에 골키퍼 김병지 선수가 드리블 치고서 다니는 그런 느낌 하면 안 되는 거죠. 나는 김병지다. 난 김병지다. 난 김병지다. 김병지? Fadeaway 슛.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그냥 바로 히딩크가 빼는 거지 그러면.
후배님, 김병지가 왜 드리블을 했을까라고 생각이 들 때 그 드리블만 생각하지 말고 팬들이 원하는 모습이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경기장에 구경이 왔어. 김병지가 게임을 해. 근데 정상적으로 게임을 해. 근데 팬들이 야유를 넣어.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왜? 팬들이 원하니까. 예전에 구십팔 년도에 헤딩 올릴 때 그 팬들 한번 봐봐요. 경기장 꽉 찼어요. 자, 김병지 떴어, 헤딩. 와! 이게 한국 축구가 사는 이유였다고. 드리블 안 하면 팬들 다 나간다니까? 지금 어떻게 됐냐고. 아, 참 인기가 많이 떨어졌잖아요. 농구도 마찬가지야. 뭔가를 센세이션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플레이가 필요한 거예요. 폭풍 이 여시 엔비에이에서 잘릴만 했네. 히딩크가 날 미워했던 것만큼. 진짜 미안하면 우리 사무실 한번 찾아오던 후배님이 NBA 게임을 가지고 하승진을 키우는 그 컨텐츠 참 괜찮거든요. 저도 김병지를 키우러 한번. 괜찮지 않아? 어우, 멋있어 보여.
아,
십팔 분 할까? 근데 십팔 분 다른 데 있으니까.
네.
첫 번째 팀 울산 현대니까. 오케이. 축가 십구 백팔십육. 몸무게 칠십구. 당연히 공격수 하면 안 돼? 아크로바틱이 뭐야?
이제 좀 활동적인 그런.
아, 그럼 당연히지. 아, 여기 있네. 야, 딱이네. 파란색이지. 그치, 그치?
예.
오케이, 됐어. 어, 파란색 한번 찾아보자. 어떻게 되는지.
어, 예, 비슷하네요.
비싸잖아. 화물열차 비싸잖아.
네, 똑같, 똑같네요.
화물열차, 화물열차.
<laughs> 예. 너무
아, 너무 외국 같다는데? 아니, 머리 색깔 스타일만 김병지인데. 일 점 사 골. 야, 일 점 사 골은 야. 야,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지금. K리그 이십사 시즌 동안 일 점 영일 정도 했는데. 평균 이거 평점을 칠 점 팔. 야, 이건 잘하는 거다. 오, 선발 라이브. 아는구나, 감독이. 벌써.
이거
야, 야, 어디 봐. 어디 앞으로 봐야지, 뭐해. 오케이. Good. 오, 빌드업 좋다.
아, 실제로도 경기 중에 이렇게 나오시나요, 근데?
어, 이렇게 나오면 미쳤지. 그렇지. 줘봐. 그래서, 야, 왜 자꾸 줘?
눌러서 주- 오는 거예요. 이제 요청. 아, 이제 S 누르면 여기 동그랗게 뜨거든요.
그렇지. 어, 달리는 거 이거라고?
요청했다고. 네, E야. 크로스 A, A, 네, A.
A라고?
파라과이 생각나네.
<laughs>
좆될 뻔했네. D라고?
네. 슛은 무조건 D예요. 오! 오!
아, 씨.
어, 슛.
야, 어디서 따냐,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와, 이거 옵사이드야, 이게? 붙여. 아, 이거 옵사이드다. 나와야지.
네.
그렇지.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laughs> 십팔 분 펴는 거 아니지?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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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뺏기지 마.
우와.
어, 골이야? 오, 최고, 최고, 최고. 야, 이기면 일단 같은 평점 나오는 거 아니야?
너무 멀리 있어갖고 못 왔네요.
응. 오우. 어.
감독이 다음번에 기용 안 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기면
표정이 별로 안 좋아.
삼 점이야, 이렇게밖에 안 나와? 이건 왜 그런 거야? 아, 야, 포지션이 다른 게 마이너스 삼 점이 있는 거야, 이거? 골키퍼 재미없잖아.
나갈 거면은 어시스트나 골을 해라 약간 이런 것 같은데.
아, 그런 거야? 클럽 뉴스를 봐야지.
뉴스가 바로바로 안 나오네요.
기자들 또 저 토요일 되면 쉬니까.
네.
피지컬 육사, 속도, 속도 좀 빠르네.
어,
슈팅이 없고, 패스, 드리블, 야, 드리블 너무, 야, 말도 안 된다, 이거. 에이. 아, 코너킥이야? 어. 야, 김이 거기 있어. 아씨, 거기 있는 거 안 돼? 그렇지. 왼쪽으로. 그렇지. 아, 그렇지. 에이.
오.
됐어.
오, 오.
아.
조현우 선수 여기 앉아있네요.
어? 아, 조현우 여기 앉아있구나.
조현우 선수.
네. 조현우 지금 머리 끌고 지금 머리 꺼지고 있어. 됐어. 슈팅! 아, 너무 길었나? 나 줘야지. 들고 와.
와.
Run.
아,
와.
아 이거 살짝 예, 그냥 턱 눌러도 들어갔을 것 같은데.
아, 너무 길어. 짧게 해야 되네. 아, 이제 알겠어.
감독 어, 조현우 선수 지금 몸 풀러 나갔나 봐요. 여기 나
오, 진짜 없다.
<laughs> 잘해야 된다면서 왜 나가시는 거예요?
나와서 해야 돼.
안 돼!
골키퍼로서는 내가 볼 때는 힘들 것 같고 윙병지라. 어쨌든 하승진 씨 고맙습니다. 폭풍 이어씨.